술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거.
아니, 술, 아니, 술. 진짜 높아, 높이에서 바라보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제가 수- 혼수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되게 혼돈 속에 나름의 질서가 있고.
아, 혼돈 속의 질서. 어, 좋네요, 좋네요. 이거 거의 업체에서 쓰는, 이거 업체에서 쓰는 거 아닌가요?
이게 진짜 물청소 대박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아정당 중개법인 손원익입니다. 오늘은 수인님을 모시고 한번 집 소개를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떤 프리랜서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어, 저는 연기 활동하고 있고 뷰티 모델 쪽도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럼 영등포 생활하시면서 장점 그리고 단점이 어떤 게 있는지.
아. 점이 진짜 많은데 근데 제가 또 전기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라 <laughs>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가면 바로 한강이거든요.
음, 네네.
엄청 큰 롯데 마트가 있는데 거기는 막 라면이 열 개에 막 삼천 원 막 이래서
어. 굳이 단점을 뽑자면 강남으로 가기가 조금 쉽지 않다?
강남 가는 게 한 번에 가는 게 없어서 오 호선이어서 영등포 구청역으로 가야 돼요. 거리는 조금 있어가지고 그쪽이 조금 힘들고
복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항상 아파트나 빌라에 살았기 때문에 복층에 대한 로망이 제가 너무 있었어가지고 이번 이사를 할 때는 무조건 복층 집만 염두에 두고 골랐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여기 전세인지 아니면 월세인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전세.
전세가가 얼마예요?
어, 원래 전세가는 이억 팔천이라고 처음에 들었어요.
이억 팔천이요?
네. 십만 원을 월세로 내고 오천 정도를 빼주시고 이억 삼천에 십만 원.
네. 왜 월세보다 전세를 더 선호하셨어요?
제가 프리랜서고 배우 이쪽 일이다 보니까 대출이 잘 안 떨어져요.
음.
저희 같은 사람을 위해서 나온 청년 허그 버팀목이라는 대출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자가 엄청 낮아요. 제가 지금 받은 대출은 일 점 팔이거든요.
따로 조건이 있나요?
프리랜서 위주의 대출이긴 하고요. 지출 소득 증빙을 해야 돼요. 이 대출을 해주시는 상담사분과 연계된 은행을 갖고 계신 부동산이 계세요. 계약을 할 때 그 부동산에서 이 은행으로 가면은 이 대출을 해주실 거예요 라고 하셔서 전 그런 부동산을 찾아다녔어요.
그러면 그 대출을 받기 위해서 은행을 찾아다닌 게 아니라 부동산을 먼저 찾으신 거네요?
네. 네, 대출을 한 여섯 군데를 빠꾸를 먹고, 아, 난 이제 갈 곳이 없구나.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이미 매물이 나갔는데 나 어떡하지?
네.
<laughs> 본가로 들어가야 되나? 이러면서 길에서 막 울었어요.
와, 저희 부동산을 찾았으면 더 빠르고 쉽게 이렇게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아정당 중개법인도 은행을 충분히 연결시켜 드릴 수 있고 좀 더 낮은 금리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상담사분도 많이 알고 계셔서.
아, 아, 진짜요?
뭐가 좀 제일 힘들었어요? 집 구할 때?
개수도 막 못 셀 만큼 엄청 많았던 것 같고 전세 계약은 유독 더 힘든 것 같아요.
음... 저희 회사 내부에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놨어요. 그거 하나면 삼십 초면 끝나더라고요.
어...
또 그런 어려움을 겪으시거나 아니면 또 그런 분들이 계시면 아정당 부동산에 전화 한 통이면 해결됩니다.
네.
오자마자 바로 여기 부엌. 전체적으로 되게 화이트 톤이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는 되게 우드인데. 네.
제가 딱 이사할 때 주방 원목, 계단 이 나무인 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거든요.
네. 네. 음,
제가 애초에 갖고 있던 소품들이 라탄이나 우드가 되게 많았어가지고 주방을 제일 이쁘게 꾸미고 싶었어요.
네네네. 어, 뭔가요, 이게?
아, 이거는 제가 <laughs> 집에서 요리를 해먹다 보니까 <laughs> 다이소 건데 자취하는 친구들한테 엄청 추천하거든요.
네. 네.
닫으면은 압착 돼가지고 공기가 차단되면서 음식물이 안 썩어요.
아, 네.
그래서 냄새도 잘 안 나요.
아, 그럼 보통 집에서 이렇게 요리를 해 드세요?
네.
이렇게 인덕션 위에 식탁보를 한 이유가 뭐예요?
싱크대가 좁다 보니까 설거지하고 나면은 식기들을 말릴 공간이 없어요.
음,
천 깔아놓으면 흡수가 좀 잘 돼서 그것도 있고, 고양이들 때문에 인덕션 사고가 좀 많이 나가지고
아, 되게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시네요.
원래 두 개만 사도 되는데 세트로 꼭 사고 싶었어요.
네. 어, 수납은 괜찮았나요?
오피스텔은 저도 처음 살아보는데 생각보다 오피스텔이 붙박이장이 많이 돼 있어가지고 물건을 많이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음,
일단 안 보이는 곳에 냅다 넣자.
얘는 뭐예요? 이 밧줄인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제가 아보카도랑 바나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지금 다 먹었는데 걔네들 후숙할 때 걸어놓는.
아, 이렇게 우드랑 라탄은 너무 건조하고 습해도 안 좋잖아요. 뭐 따로 관리를 하시나요?
어, 그래서 대부분 이런 도마도 장미목이라고 해서 곰팡이나 뭔가 이런 게 잘 안 생기는 나무예요, 이 나무는.
음.
그래서 일부러 그런 걸로 구매를 한 거고,
소품 이런 것들을 뭐 주기적으로 바꾸시는지 아니면 또 어디서 구매하는지.
저는 계절에 따라서 조금 많이 바꾸는 편이긴 한데 제가 모던하우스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자취생들한테는 되게 싼 가격에 이쁜 아이템을 많이 구할 수 있으니까.
음, 네네. 네, 맞아요. 혹시 얘가 냉장고인가요?
어, 얘가 냉장고예요.
얼마나 많은 술이 있을지.
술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술, 이거 얘? 근데 진짜 집에서 요리를 많이 해 드시나 보네요.
소스가 좀 많아요.
자신 있는 요리가 뭔가요?
저 고추장찌개 진짜 잘해요.
고추장찌개에 뭐 고추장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죠. 참치액젓도 들어가야 되고 멸치도 들어가야 되고 보리새우도 들어가면 진짜 맛있고요.
네. 음. 보리새우요?
네, 보리새우. 보리새우도 있어요.
밥을 어디서 드세요?
원래 이건데 좀 더 큰 걸 생각했던 건데 업체에서 사진을 되게 크게 잘 찍어주셨더라고요.
아, 네네. 아, 네. 네네네.
<laughs> 이사를 친구들이 조금 도와줬어요.
음, 네.
다 같이 뭐 먹자 했는데 테이블이 없어가지고 막 캐리어 꺼내가지고 캐리어 위에서 먹고 막 그랬어요.
네. 네. 아. 밥솥인가요?
밥솥이에요, 네.
밥도 이렇게 직접 해 드시고.
아, 네.
어, 이건 직접 그리신 건가요?
아, 아니요. 제가 좋아하는 그림 작가님이 있는데 저 초상화를 그려주신 거예요.
아까 들어오자마자 눈에 띄는 게 이 틀인데 소품을 저 좋아하시나 보네요.
원래는 전집에선 엄청 작은 틀이었는데 공간이 분리되다 보니까 작은 틀인 이 층으로 올리고 당근 해왔어요. 이거 만 오천 원에
아, 만 오천 원? 어, 근데 만 오천 원 치고는 퀄리티가 되게 좋은데. 근데 보통 술도 좋아하세요? 아까 보니까 와인잔도 있고 여기 보니까.
제가 혼술을 되게 좋아하고 하이볼 만들어 먹는 걸 좋아해요.
네. 아, 네. 이건, 이건 뭐예요?
이거 턴테이블이에요. 요즘은 잘 안 들어서 이게 스피커도 되거든요.
네.
스피커로 쓰고 있어요. 이거는 고양이 집이에요. 고양이 숨숨집이라고 안에는 스크래처가 이렇게 있고 여기 들어가서 봄이가 자요.
고양이 집? 진짜 인테리어 이런 감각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얘도 이 크리스마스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이 소파에도 보면 패브릭이 있는데 디자인적인 건지 아니면 패브릭을 좋아해서
어, 뭔가 디자인적인 것도 당연히 있고 소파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아이보리 색상이어서 때 타는 게 조금 싫어가지고
음. 근데 이런 패브릭에는 털이 안 묻나요?
엄청 많이 묻어요. 짧으면 이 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무조건 세탁하고 건조기 돌려야 되고요.
커튼도 직접 이렇게 다신 거예요?
네, 제가 직접 달았어요.
이거 이런 말씀 드려, 이거 살짝 근데 색깔이 좀 저희 할머님이 좀 좋아하실 만한 색깔이.
네. 그게 감성이에요.
아, 그게, 아, <laughs> 그리고 아, 그 예쁘다고요.
<laughs>
그래서 어, 예쁘네. 얘는 뭔가요?
제가 그 여행을 가면 인테리어 소품을 하나씩 사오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저 뒤에 드림캐쳐도 그렇고 하나씩 사오다 보니까 아, 네.
음, 드림캐쳐. 음. 보통 창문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여기 커튼을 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들어왔을 때 좀 불투명한 유리기는 한데 안에가 잘 보이기는 해요.
음, 네.
그래서 일단 가려놓은 건데 또 사이즈를 잘못 시켜서 <laughs> 짧아가지고 풀러놓으면은 웃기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조금 묶어서 최대한.
이 커튼 설치도 혹시 본인이 직접? 이거 압정인가요?
압정이에요. 이게 저희 너무 높아요, 층고가.
네.
그래서 이걸 커튼을 달 수가 없어서 커튼 봉이랑 고민을 했는데 저 사이에 실리콘이 있거든요.
네. 네. 아.
실리콘에다가 이렇게 <laughs> 네, 해놨습니다.
보니까 수납이 엄청 많은데.
어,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패브릭들.
와, 패브릭?
이제 봄이 되고 여름이 오면은 이제 이 아이들로 <laughs> 바꿉니다.
네. 그럼 패브릭을 이렇게 관리하는 방법이 따로 있으세요?
오피스텔이 여기가 좋은 게 환풍 시스템 저게 있어가지고 냄새가 바로 순환이 되기도 하고 방 안에 또 다른 공기청정기 넣어놓은 게 있는데 요리할 때는 걔도 꺼내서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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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계단인데 여기도 무슨 공간이 있네요?
여기가 원래 창고 공간으로 나온 거라고 부동산에서 말씀해 주셨었는데 저는 여기 봄이 화장실용으로 쓰고 있어요.
네. 아. 포스터도 있고 엽서도 있는데 이런 건 다 뭘로 붙이시는 거예요?
자국이 남을까 봐 좀 불안해서 강한 걸로는 못하고 양면 테이프나 테이프로 하고 이런 액자 같은 거는 꼬꼬핀으로 하고 있어요.
네. 아. 이 건조기랑 세탁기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던 건가요?
네, 옵션이었어요.
어, 그럼 이제 옷방 구경해도 되나요?
어, 네.
여기는
여기는 포기! 답이 없다.
음... 겨울옷 위주로 있는 것 같은데 여름옷은 따로 지금 보관을 해두신 건가요?
어, 여름 옷은 여기 옷박스에 있어요.
아. 그래도 진짜 이거 수납으로 다 정리를 깔끔하게 하셨네요. 아, 여기는 이제 화장대.
네, 화장대예요.
아.
스타일러인가?
아, 네, 얘가 스타일러예요.
얘도 그럼 옵션이었어요?
네, 옵션이. 여기가 옵션이 좋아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것도 있어요.
아,
고깃집이나 이런 데 다녀오면 바로 드라이 안 맡기고 그냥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새 옷처럼 되니까 진짜 완전 뽀송해져요.
아 그쵸.
그리고 막 고양이 털도 떨어지고 다.
아, 진짜요?
네, 되게 좋아요. 봄이가 여기에서도 많이 자요.
음.
여기를 왔다 갔다 하니까 봄이 털이 자꾸 스킨로션 바를 때 같이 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봄이를 차단해야겠다 해가지고 여기 안쪽에 대부분 넣어놨어요.
아, 네네. 아, 여기에. 또 거의 라탄 소재인데?
네, 이것도 이제 보면 봄이가 다 뜯어놔가지고 <laughs> 제가 라탄을 사용하게 된 게 고양이가 긁는 걸 좋아하니까 시원하게 긁으라고 라탄을 사용하게 된 게 첫 번째거든요.
아, 아, 와, 여기에도.
여기는 조금 부피가 큰 긴 코트들 그리고 이쪽은 자주 걸치는 옷들.
네. 아, 좀 데일리로 그냥 빠르게.
네, 되게 혼돈 속에 나름의 질서가 있.
아, 혼돈 속의 질서. 어, 좋네요. 좋네요. 나름 그 여기도 철학이 담겨 있네요.
아, 그럼요. <laughs> 네, 여기는 딱 가방을 넣는 그 칸이더라고요.
어, 좋네요. 네네.
그래서 가방들 넣어놓은 거고.
얘는 이렇게
네.
슬라이딩 도어로
좀 아래쪽에 먼지가 잘 끼는 게 불편하기는 한데 청소기로 흡입하면은 괜찮긴 해요.
좀 단점? 네. 아, 계단도 얘도 완전 우드로.
여기 오피스텔이 계단이 엄청 높은 편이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요. 엄청 높다.
맞아요. 그 대신 그래서 층고가 높거든요.
음, 네네. 진짜 높아.
그죠?
높이에서 바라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수- 혼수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아, 여기는 발거울인가요?
그 거울이 너무 이뻐서 샀는데 둘 곳이 없더라고요. 도착했는데.
되게 빈티지한 거울이네요.
그쵸?
이, 이 밧줄은 뭐예요?
아, 이것도 행잉인데 원래 전집에서는 거실 뒷벽이 공간이 많아서 얘를 걸어놨던 건데 이사 오니까 여기가 최적의 장소라.
네. 오. 얘도 근데 고양이 집 같은데?
벽난로 콘솔이라는 건데 원래 여기 식물을 하나를 놨었어요.
네. 네.
근데 봄이가 여기 들어가는 걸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뭘 못 넣고 비워둔 상태예요.
음.
이게 좀 고양이 집사들이 되게 좋아하는 러그라고 고양이랑 얘랑 같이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오거든요.
네. 오, 어, 진짜 풀 속에 있는 것 같아요.
화방도 그리고 너무 예뻐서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러그예요.
어, 이건 뭐예요?
이거는 원래 향수를 제가 보관하려고 샀던 건데 화장대가 아까 보셨다시피 붙박이가 다 돼 있잖아요.
네.
둘 데가 없어서 어, 이 층에 둬야겠다 해가지고 이 층에서 필요한 리모컨이나 뭐 충전기 같은 거나 머리핀?
아, 음. 얘는 뭐 되게 귀엽다. 조명인가요?
원래 물을 채우면은 가습기 그리고 이렇게 불도 켤 수 있고요.
네.
여기로 이제 물이 나오고.
어, 이건 어디서 샀어요?
얘도 쿠팡이에요. 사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얘도 이제 커튼처럼. 예.
이거는 조금 암막인데 이것만 하니까 너무 안 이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뭐라도 해야겠다 해서 저도 처음에 블라인드인 줄 알고 이- 이렇게 문 여는 거예요.
음? 아, 얘 이게 문이 안 되니까 손이.
음, 네. 원래는 진짜 완- 완전 생활을 침대에서 다 하는 편인데 막 술도 막 침대에서 먹고 막 오티티 틀어놓고 막 그러는 편인데 복층으로 이사 오고 나서는 사실 많이 부지런해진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일 층에서 시간을 막 많이 보내고 이 층에서 잠만 자야 된다.
네.
원래 고양이가 높은 곳을 좋아하니까 아. 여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복층으로 이사 와서 제일 사실 만족을 하고 있는 건 봄일 거예요.
아까도 제가 들어오자마자 여기서 저를 내려다보고 있더라고요.
네. 층이 고양이한텐 대형 캣타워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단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와, 봄이가 진짜 행복하겠다, 얘는 지금. 이제 그러면 대망의 화장실 한번 가보시죠.
화장실은 진짜 뭐가 없어서.
음, 진짜 그냥 전형적인 원룸 화장실이네요. 이거 거의 업체에서 쓰는, 이거 업체에서 쓰는 거 아닌가요?
아! 제가 이 바닥에 그 곰팡이 피는 거 진짜 싫어해가지고 진짜 물 청소 대박이거든요. 제 화장실 필수 청소 아이템.
가정집에 이거 있는 사람 처음 보는데? 문이 없어서 물 튀는데 불편하진 않으세요?
맞아요. 샤워하고 나면은 일단 다 물이 튀어서 바닥은 다 이걸로 물기 빼고요.
어,
그래야 곰팡이가 안 생겨요.
음,
저도 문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그럼 너무 좁을 것 같아서 나중에 천이라고 하나 욕실 그거라도 할까 고민 중이긴 해요.
음, 음, 네네네. 음. 인테리어를 하실 때 기준을 잡을 때가 있잖아요. 뭐 색깔이라든지 아니면 크기라든지 그런 게 딱 있으세요?
일단은 막 무작정 이쁘다 이거 무조건 집에 가져가야겠다 해서 사지는 않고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나? 어디에 놨을 때 이쁠 것 같지? 구매를 하는 편인데 큰 거는 구매를 못하는 편이긴 해요. 제가 항상 사이즈 미스가 있잖아요.
아.
<laughs> 아기자기하고 짜잘한 것들을 많이 사서 꼼꼼히 꾸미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집이 수인님께 주는 의미가 있는지.
음. 음. 외곽 쪽에 살던 저한테 삶의 질을 많이 높여준 집이어서 왜 사람이 인프라가 좋은 곳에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해준 집이라 돈을 더 열심히 벌어야겠다라는 <laughs> 욕심을 키워준 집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 집에 이사를 오고 나서 제일 만족도가 높은 건 저보다 봄이기 때문에 <laughs> 고양이 집사이신 분들은 복층을 고양이들이 정말 좋아한다. 오피스텔 복층을 한 번쯤은 살아보시면 아이들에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수인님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 네. 저도 오늘 아정당 너무 많은 걸 알게 돼서 <laughs> 응원합니다. 꼭 다음 이사 때는 아정당을 통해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